짧게 하면 나시, 길게 하면 롱원피스가 되는 예쁜 밴딩 롱 원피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쪽 가로 칠십에 세로 백삼십을 두 장 잘랐습니다. 고무줄을 넣을 거기 때문에 기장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더 늘려서 재단을 하셔야 되세요. 십 센티미터 표시합니다. 십 센티미터 하시고 시저 포함되게 재단할게요. 네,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표시하시고요. 여기는 여기가 목 부분이죠. 삼십사 센티미터 표시하겠습니다. 이쪽은 반대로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하면 딱 맞겠죠. 아래쪽으로 삼십 센티미터 표시합니다. 여기는 삼십 센티미터, 여기는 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위에도 십 센티미터였으니까요. 그리고 일자로 하는 것보다 약간 A라인이 예뻐서 저는 여기서 사 센티미터 정도를 자르겠습니다. 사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하신 다음에 A라인으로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여기가 치마 원피스 부분이죠. 넥라인 부분이 삼십사 했으니까 십칠 하면 반이잖아요. 십칠 선에서 아래로 이십오 센티미터 가겠습니다.
앞뒤판 똑같이 하실 분들은 두 장을 같이 자르고, 뒷판을 조금만 파실 분들은 뒷판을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그려준 다음에 따로 재단합니다. 뒤에 거를 빼신 다음에 앞판만 자르시면 요거는 뒷판, 얘는 앞판 이렇게 되겠지요? 반쪽만 자른 원단을 반 접어서 반대쪽도 그린 후에 재단합니다. 처음부터 반 접어서 재단할 수도 있지만 원단이 틀어지지 않게 자르기 위해서는 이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고무줄을 찝어서 박으면서 고무줄을 넣겠습니다. 고무줄 표시한 곳과 아까 원단 표시한 곳에 이렇게 잡아당겨서 맞춰줍니다. 맞춰서 이렇게 잡고 고무줄을 위쪽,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너무 시원하고 예쁜 원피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어, 여러분들도 예쁜 옷 만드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